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십일조를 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십일조 하면은요, 마태복음 23장 23절 이 말씀이 기억이 날 겁니다. 워낙 유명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많이 들었고 많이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착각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일조를 하지 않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만 십일조를 한 것처럼 설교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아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요, 저도요, 신학교 다녔을 때에 이 십일조에 대해서 정확하게 가르치는 교수님들도 없었고, 또 도서관에 가갖고 책을 읽었을 때에도 십일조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하는 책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정보가 없다 보니까 이게 뭔지 좀 두리뭉실하게 넘어갈 때가 있었습니다. 워낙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인터넷과 인공지능이 너무나도 발달하다 보니까 필요한 정보가 있으면 외국 정보까지 끄집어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요즘에 성경 공부를 하면서 많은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에서는요, 세 가지 십일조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레위인을 위한 십일조지요. 그리고 두 번째가 예루살렘을 갔을 때 내는 십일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십일조예요. 그 중에 레위인을 위한 십일조와 가난한 자를 위한 십일조는 잘 알려졌는데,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십일조, 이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레위인을 위한 십일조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만약에 내가 100을 벌어요. 그러면 레위인을 위한 십일조를 위해서 100에서 10을 빼니까 90이 남겠지요. 자, 그러면 90에서 또 십일조를 뗍니다. 그러면 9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19%입니다. 왜냐하면은요, 1년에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3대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자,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면 거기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죠. 자, 성전에 가서 레위인을 초청을 해서 온 가족이 맛있는 음식을 먹습니다. 이것이 예루살렘을 위한 십일조예요. 뭐 레위인을 드리거나 성전을 위해서 드리는 십일조가 아니라 온전히 온 가족을 위해서 먹고 마시는, 즐기는 십일조입니다. 그래서 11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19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3년째와 6년째, 그러니까 이 11조는요, 안식년을 토대로 한 바퀴 서클이 돕니다. 그러니까 매년 1년부터 6년째까지는요, 레위인을 위한 십일조 10%를 드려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십일조, 그것을 1년부터 6년을 내야 되는데 거기에는 3년째와 6년째가 빠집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세 번째 가난한 자를 위한 십일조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서 온 가족이 먹는 그 잔치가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매해 19%의 십일조가 나가는 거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세 종류의 십일조가 있어서 예수님 당시에는 십일조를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19%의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근데 구약시대와 달라진 것이 뭐가 있냐면, 레위인을 위한 십일조는 자기가 사는 동네에 있는 레위인의 성읍으로 가서 레위인에게 드렸는데, 예루살렘 멸망 이후에 레위인을 위한 성읍이 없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 중심으로 레위인이 모여 살다 보니까 성전에 가서 레위인을 위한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분배를 하는 거예요. 이 분배 과정에 여러 가지 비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다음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의 십일조는요, 10분의 1이 아니라 19%의 십일조를 드렸다. 이 사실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